네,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연수출 6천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자축도 잠시, 연초부터 우리 수출 전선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성장 엔진에 경고등이 들어오자 정부가 무역업계가 함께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곽준영 기자입니다.
새해 들어 지난 20일까지 우리나라의 수출 실적은 257억 달러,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14% 넘게 줄었습니다. 이미 작년 12월 수출이 재작년 대비 1.2% 줄어든 마당에 이대로 가다간 두 달 연속 감소가 유력한 상황. 품목별로 보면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20% 넘게 차지하는 반도체가 28%가량 줄었고 선박과 석유 제품의 감소폭도 컸습니다. 국가별로는 최대 수출 대상국인 중국에서 20% 이상 줄어든 것을 비롯해 베트남과 일본 등에서도 맥을 못 췄습니다. 연초부터 수출 전선에 빨간불이 들어오자 정부도 새해 첫 민관 합동 수출 전략회의를 열고 대응에 나섰습니다. 무역업계를 대표해 참석한 김영주 한국무역협회장은 어려운 대내외 여건을 강조하며 수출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보호무역주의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등 우리를 둘러싼 여건이 참 호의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총력 체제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정부는 반도체 업계 등을 대상으로 2개월간 무역보험 한도를 최대 2배 확대하는 등 단기 수출 회복 방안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또 수출 통상 대응반과 수출 활력 촉진단을 운영해 기업의 애로사항을 점검하고 수출 지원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기업의 애로와 건의사항을 최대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함께 수출 지원 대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수출 회복을 위해선 정부의 단기 처방보단 반도체 등 특정 품목 의존도를 낮추고 대기업 중심의 수출 구조를 바꾸는 근본적 변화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YonhapNewsTV 곽춘영입니다.